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제주시 구좌읍 상도리에 위치한 보존관리지역 토지 2640평입니다. 앞에 보이신 좌우측에 있는 토지인데요. 전기시설이 모두 되어 있고요. 3m 세멘트 포장도로가 잘 되어 있는 그러한 보존관리지역 토지 2640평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 2640평이면 작은 토지가 아니죠. 도로를 중심으로 좌측과 우측 양쪽에 자리를 해 있는데요. 보신 바와 같이 좌측에도 있고요, 우측에도 있고 도로를 중심으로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보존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은 20%, 그리고 용적률은 80%죠. <clears throat> 여기만 해도 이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바닷가도 그리 멀지 않습니다. 바닷가도 가깝고 주변에 또 유명 관광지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도 괜찮습니다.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대칭으로 아래 위로 이렇게 한 필지 있는데요. 총 토지 면적이 2640평이니까요. 굉장히 큰 토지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보기에는 전원주택지, 과수원, 또 다른 특별한 용도에 따라서 매수하시는 분의 용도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되겠죠. 보존관리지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죠. 4층 이하의 단독 문화 집회시설, 종교시설 등 4층 이하의 주택이 가능하죠. 종합병원, 한방병원, 교육, 연구, 기술 다양한 용도 활용하고요. 제1종, 2종도 활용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만 해도 이제 바닷가도 가깝고요. 주변에 유명 관광지가 많으니까 목적에 맞도록 활용하시면 되겠죠. 자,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이 부동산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전부 바닷가 주변이 3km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3km 플러스 마이너스가 승용차로 가면 5분 플러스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돌아간다고 치더라도 7분 이내면 거의 다 접하는 3km 플러스 마이너스에 위치한 바닷가 주변의 이런 토지죠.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주변을 보겠습니다. 요건 이제 풀이 좀 많이 났을 때 여름철에 촬영한 건데요. 보존관리지역, 도로를 중심으로 양쪽 좌측과 우측 이렇게 돼 있죠. 2640평 상당히 큽니다. 제가 보기에는 과수원 용도도 좋고요. 또 전원주택지도 좋고 또 필요하시는 그런 용도에 맞게끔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만 해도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니까요. 여러 가지 목적에 따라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제주시 구좌읍 상도리에 위치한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20%의 용적률 80%죠. 전기시설 그리고 3m 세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는 총 토지 면적은 2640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꿀벌아고마워 유튜브 채널을 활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